더블로나 브이로는 울쎄라의 하위 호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많이 시술도 해보고 또 많이 맞아봤어요. 그리고 느낀 차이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부조정 시간입니다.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의료기술이나 뷰티 분야도 함께 발전하고 있는데요. 안전성이 입증된 장비들이 개발되면서 과거에 비해 피부 시술에 대한 장벽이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점점 피부 시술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피부 시술 중에서 리프팅을 하는 것은 초음파, 고주파 에너지를 활용한 장비들이 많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울쎄라 리프팅이죠. 주름, 처진 피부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만큼 고가의 시술이라 부담스러워서 시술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울쎄라 기술을 국내에서 차용해서 장비를 개발하기도 했는데, 울쎄라랑 비슷한 효과를 보면서 가격은 부담 없이 낮추는 거죠. 울쎄라랑 유사한 원리의 장비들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더블로와 브이로 리프팅에 대해 소개드리고 두 장비 중에 나에게 맞는 장비는 어떤 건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리프팅 시술은 크게 고주파, 초음파 장비로 나뉩니다. 고주파 리프팅에는 가장 유명한 써마지, 그리고 인모드, 올리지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초음파 리프팅에는 울쎄라, 더블로, 슈링크 등등이 있습니다. 즉 하이푸 장비죠. 두 가지 시술의 차이를 설명을 드리자면, 고주파는 최대 깊이 한 2mm까지 넓은 면으로 에너지를 전달해 다림질하는 효과를 볼 수 있고, 초음파는 피부 속 4.5mm까지, 깊게는 6mm까지도 전달해요. 그래서 선으로 에너지를 전달해서 붙여주는 효과를 주는 장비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높은 에너지를 사용하므로 시술하기에 따라서는 지방 감소 효과도 노릴 수는 있죠. 더블로나 브이로는 초음파를 주로 이용하는 시술로 울쎄라의 하위 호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3mm, 4.5mm 깊이의 근막층까지 고강도의 초음파 에너지를 전달해서 처져 있던 피부를 수축시키면서 이렇게 딱딱딱 붙여주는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볼살과 심부볼 이중턱 정리 등등에 도움을 주는 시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브이로, 더블로 모두 얼굴 전반적으로 시술이 가능합니다. 시술 전에 마취연고를 바르긴 하는데, 물론 제가 저한테 셀프 시술할 때는 안 바릅니다. 더블로와 브이로도 초음파다 보니까 시술하기에 따라서 통증을 조절하는 게 어느 정도 가능해서 저는 굳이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발라드리고 있습니다. 더블로, 브이로는 적게는 400샷, 보통은 한 600, 많게는 한 900샷 정도 시술을 하게 되는데, 시술을 하다 보면 점점 아파집니다. 이건 어쩌면 가성비 장비들의 한계라 할 수도 있는데요. 시술을 할 때 handpiece의 열을 받아 팽창하는데, 그러다 보면 초음파의 초점이 원래 위치에서 조금 어긋나게 되면서 신경을 더 자극하고 더 뜨거워지면서 열감이 더해져서 그런 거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통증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략 600샷 정도 하게 되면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려요. 더블로나 브이로 모두 단 한 번의 시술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한두 달 정도 간격으로 여러 번 해주게 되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잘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브이로는 기본적으로 더블로의 후속으로 같은 회사에서 출시된 장비입니다. 제작사 측에서는 안전센서, 고주파 쿨링 센서 등등 여러가지 기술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데, 막상 써봤을 때는 차이를 느끼게 해주는 요소들은 아닙니다. 실질적인 차이는 브이로에는 더블로에는 없는 기능 두 가지가 추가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초음파와 고주파가 동시에 나오는 펜타입 handpiece고요. 두 번째는 needle RF, 즉 MTS처럼 바늘로 찌른 뒤 고주파를 흘려보내는 시술이죠. 여기서는 더블로와의 비교이므로 첫 번째 시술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의 펜타입 handpiece는 길쭉하게 생긴 handpiece 끝에 고주파를 발생시키는 장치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 초음파가 나옵니다. 똑똑똑 이렇게 깊은 층은 초음파, 얕은 층은 고주파. 그래서 보다 폭넓은 층에 걸쳐 에너지를 전달하는 개념이죠. 따라서 초음파만으로는 부족한 얕은 층에도 리프팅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다른 거냐고 물을 수 있겠죠. 제작사에서는 기능적인 차이, 개선된 점 등등 여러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많이 시술도 해보고 또 많이 맞아봤어요. 그리고 느낀 차이는 사실 별로 없다입니다. 굳이 차이를 찾는다면 브이로가 좀 더 잘 붙이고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더블로가 좀 더 잘 깎으면서 천천히 효과가 나타난다는 느낌입니다. 물론 이건 저희 주관적인 느낌으로 대체로 그렇다는 것이고, 사실 사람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어떤 사람은 이게 좋고 어떤 사람은 저게 좋고 해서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한 번씩 맞아보고 본인에게 더 잘 맞다 싶은 걸로 계속 쓰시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얼굴을 착 붙여주면서 탱탱하게 만들고 뭔가 선을 섬세하게 다듬는 것에는 얕은 층과 깊은 층의 콜라겐을 동시에 형성시켜주는 브이로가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흔히 말하는 이중턱, 두턱, 그리고 살이 좀 처졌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강력한 에너지로 깊숙이 세게 때려주는 더블로가 좀 더 효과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블로 브이로 중에 어떤 것을 골라야 하냐면, 전체적인 리프팅 효과와 탱탱함이 필요하다면 브이로, 이중턱이나 심부를 깎는 것을 집중한다면 더블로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오늘은 더블로와 브이로 리프팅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점점 처지고 얼굴형도 무너지게 되는데, 이런 증상들은 혼자서 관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때 리프팅 시술로 도움을 받으면 좋은데, 리프팅 장비는 무조건 울쎄라, 무조건 써마지, 무조건 높은 가격은 아니에요. 더블로 골드도 있고 브이로도 있고 인모드도 쓸 수 있고 다양한 장비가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사람마다 피부 상태도 다르고 또 탄력 정도, 피부 두께부터 또 필요로 하는 것까지 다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체크를 해서 시술을 진행해주는 병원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리프팅 시술을 고민하는 지인이 있다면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피부 조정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